머리 원래 맨날 이렇게 하고 다녀 원래. 허전해서 시계 근데 충전을 못해서 안 켜져요 지금.
하기 싫니? 오늘 왜 왔어 회사? 그냥 축구선수에 저기 에프씨 서울 들어가면 되지.
윤조다. 저희 모델 제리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애들도 저런 거 좀 걸리면 좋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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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고.
그만큼 발로 뛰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그걸 몰라 너네는.
열심히 해야 살아남으니까. 열심히 해야. 그래야 한 번이라도 봐주니까.
아, 이런 거.
짜라라.
좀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직장 케이플러스고요. 오늘 하루, 하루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하세요. 출근하면은 이제 그 카페인 수혈을 해야 되니까 이제 커피를 한번 좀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그 경제력이 안 좋아가지고 커피 머신으로 마셔야 되는데 오늘만 특별히 사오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드시나요?
이거는 비싸고 살쪄서 안 먹습니다. 원래 커피 사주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커피 머신으로 마셔야 되는데.
솔직히 헤어 다듬고 오셨죠?
머리 원래 맨날 이렇게 하고 다녀 원래. 회사에서 뭐 헤매 좀 해줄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해줘가지고 그냥 알아서 하고 왔어요.
짜라란.
짜라란. <laughs> 근데 원래 솔직히 원래 입던 대로 입, 아시잖아요. 원래 입고 다니던 대로 입고 왔어요. 머리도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왔고. 허전해서 시계 애플워치 차고. 근데 충전을 못해서 안 켜져요 지금. 충전을 못해가지고 안 켜지는데 허전하니까 차고 왔고요.
그러니까 이것만 누르시면 되거든요.
이거 조명 좀 달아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얼굴 좀 이쁘게 나오게? 헤매도 좀 해달라고 말씀.
네, 가방 못 챙겨오세요?
어제 가방을 싸웠는데 <laughs> 지금 뭐가 없습니다. 자랑할 게 하나 있습니다. 작년에 저희 팀이 이제 잘해가지고 대표님이 이제 태블릿을 선물로 주셨어요. 전 분명 노트북을 원했는데 이제 태블릿을 주셔가지고 활용도가 좀 떨어지긴 하는데 감사하게 쓰고 있습니다.
대표님께 영상 편지 혹시 한마디.
다음번엔 노트 회사에 가끔 모델들이 오면 네, 편지를 남겨주고 가거든요. 이렇게 존나 이유 없이 쌤이 싫어하는 윤재 왔다감 이런 거라든가 딸기 본지오 <laughs> 다녀감 뭐 이런 편지를 남겨두고 갑니다.
중국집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 이거는 그냥 두고 가셔서 자리에 놨어요. 어느 날 시켜 먹을 수 있으니 혼란 속에 다 규칙이 있습니다.
어.
출근하면 이제 메일 확인 해보고 스케줄 뭐 있는지 보고 비트코인이랑 주식 좀 확인하고 수익률이 좋아서 기분 좋습니다 요새.
음.
그리고
추천하시는 종목 있으세요?
코인은 자기 알아서 하는 거라 추천하면 안 됩니다. 애들 인스타 좀 봐야 되나?
오. 어이구.
아니, 저희 모델이에요, 모델. 보면은 제가 댓글도 달아놨어요. 뭐라 달냐면 아 이건 좀
음. 그게 특징이 멋있는 애들은 회사를 안 와.
그럼 회사에 오는 모델은 멋이 없다는.
아, 멋이 없는 건 아닌데 그 열심히 모델들이 또 약속을 이행했는지 검사를 해봐야 돼. 요주의 인물
요주의 인물 누구죠?
김세진. 일 주, 주 이 회씩 올리기로 이제 약속을 했어요. 왜냐면 에스엔에스를 너무 안 한다. 보시면 사 일 전, 일주일 전. 일? 미친 거 아니야? 금, 토, 일 중에 안 올린다. 다음 주에 또 전화 한번 해야 되고, 광고주들이 인스타 보고 하는 게 진짜 많아요.
음.
하나씩 이런 게 쌓이, 쌓여간, 쌓여. 천종민. 오, 오, 뭐야? 아, 삼 주? 이제 이거는, 이건 자식은 하, 삼 주, 오 주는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저에 대한 도전인 거죠. 분명히 나랑 얘기했을 때 우리가 인스타 더 열심히 해서 너가 아직 인지도가 없기 때문에 해서 하자. 주 두 개는 원래 매일은 솔직히 어렵지만 주 이 회는 하지 않대. 천종민. 아니 일단 좀 앉아서 해봐요. 삼 주 전, 오 주 전.
<laughs> 죄송합니다.
그때 면담했을 때 주 두 개는 하기로.
네. 맞습니다. 그래도 팔로워 조금 늘지 않았어요?
그거는 너가 해서 올린 게 아니라 그거 출연해서 올린 거잖아. 유튜브 채널.
맞습니다. 그래도 이제 손가락 풀면은 인스타 다시 열심히.
음. 이거랑 인스타랑 뭔 상관인데 근데.
<laughs> 부모님 혹시나 볼까봐.
어. 있구나. 그래. 어, 걱정 많이 하시겠어. 사진을 이렇게 찍지는. 커피 마시니? 한 잔 하고.
아까 마셔서 괜찮습니다.
아니 한 잔 마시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얘기.
어?
형이 사줄게.
아니 괜찮아요.
형이 사줄게.
아, 감사합니다.
돈을 얼- 못 벌지만.
아니 아니. 사장님을 제가 고등학교 때 처음 봤으니까 아카데미 다녔을 때 아마 그때부터였을 거예요. 회사에 들어가기가 무서운.
어,
그래도 살짝 그런 게 있잖아. 어른의 위엄. 그래서 음. 첫사랑 얘기.
뭐, 뭐 선생님한테.
아니 담임 선생님 부임했니?
이게 이러면서 친해지는 거죠 원래. 사장님은 막 제일 친한 모델분 없어요?
친한 모델이 없어. 왜냐면 사석에서 솔직히 저는 모델을 만, 만나질 않으니까.
그래도 분위기가 다르다 해야 되나? 같이 기다리잖아요. 잠깐 대기 시간을. 근데 여자 모델들 사이에 그 청일점으로 계시더라고.
어,
그때 그때 어 원래 그렇게 과장님이 이렇게 어, 치아가 되게 이쁘시더라고요.
어.
아니 어쩔 수가 없는 게 너한테보다는 그 소녀들한테 좀 친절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걸 하잖아. 나도 인간인지라.
플러팅 방법이 있어요? 내용 중에.
이런 친구들은 노력을 안 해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
근데
약간 어중간하게 생긴 사람들은 이거를 개 열심히 해야 된다고.
그냥 깜짝 놀랐어요. 과장님 이렇게 입담 <laughs> 좋으신지 몰랐어요.
열심히 열심히 해야 살아남으니까. 열심히 해야.
그래야 한 번이라도 봐주니까. 너 세 번 볼 거 나 한 번 보니까 그래야. 그렇게 사는 거야.
저도 열심히 <laughs> 하겠습니다.
너도 이제 여기 누나들이랑 있을 때 훨씬 말 잘하잖아. 나랑 있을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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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서는.
저 반전미를 원래 필살기는 나중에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언제 나오는데 필살기?
두 달 뒤에 진짜 저 진짜 큰일 났어요. 남자 되기 얼마 안 남았다. 막 저는 향수도 안 뿌려요. 남성 호르몬 냄새 때문에.
나는 근데 이런 건 인정. 남성, 남성미가 있어야 돼. 남성미가.
그쵸, 남자.
그 나만의 냄새가 있어요. 다 원래 남.
강아지들 서로 만나면 똥꼬 냄새 맡는 것처럼 헬스하는 사람들은
이 자식 테스토스테론의 냄새가 난다. 어, 상남자는 상남자끼리 알아보는 거야.
알아보셨나요?
동민이는 좀
향이 나요. 향. 남자 만날 때는 일단 손부터 잡아봐요. 굳은 살이 있나 없나. <laughs> 어라?
수영을 갔다 와서 물에 불었는지 많이 떨어졌네.
아.
<laughs> 저도 많이 떨어졌네.
아, 핸드크림 때문에.
가자, 보여줘.
우와,
하나.
우와! 와, 이거 진동 오는데요?
우와, 왜 이렇게 무거워? 아! 가시죠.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다. 아이고. 아니, 일로 나가면 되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요? 압구정 로데오요.
어, 길 물어봐. 어. 저, 저, 또 지방 사람 티 낸다 또.
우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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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걸로 혹시? 원래 자리가 여기인데 잠시 자리 비우신, 네, 비우신 것 같아요. 앉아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아, 사 주. 애들이 이렇습니다. 아, 다 했다. 요주의 인물 김세진. 오늘 벼르고 있던 요주의 인물 두 명 오기로 했거든요. 자식들 오면은 아주 죽는 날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한번 하는 거 보고.
네,
네. 하기 싫니? 자세가 안 좋아요. 자세가 안 좋아. 뭐, 왜 왔어 회사? 그냥 축구선수야. 저기 에프씨 서울 들어가면 되지.
그러면 전 갈 의향이 있긴 합니다. 장난이고 장난이고 사진 이제 열심히 찍어야.